시작하면요.
페이크.
시작하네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네요. 네, 2초, 1초. 네, 가겠습니다. 자, 기본 포지션 다들 띄워줘. Invade 같은 건 안 가겠죠?
자, invade 약간 핑을 찍히고 있긴 한데 아래쪽에서.
이게 아래 티어일수록 이 그랩류한테 되게 약하더라고요. 이 와리핀, 앵이퍼 앤 냥핸즈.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아, 그러네.
네, 어떻게 하는지.
환영합니다.
하지만 또 양스리가 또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블랙 쉴드.
네. 그리고 네, 블랙 쉴드랑 또 11의 스펠 쉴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잠깐만, 앨리스 뭐야? 템을 안 샀었어요. 자, 될 뻔했어요.
아, 괜찮아요.
자,
네. 근데 이거 왜, 아, 여기가 원래 정글이 보는 자리인가요?
지금 원래 앨리스의 위치인데 지금
그래서, 와, 근데 그래서 노틸러스가 완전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모르나 무서워하면서 못 가고 있죠?
자, 노틸러스, 어이구, 눈이, 아, 노틸러스 근데 눈이 너무 이게 살벌해 보이는데?
지금 서포터는 어쩔 수 없어요. 서포터는, 눈 그냥 비웃고 있어요.
너무 무서워. 오, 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서포터는 그냥 가라면 가는 거야.
네.
여기 가봐도 될 것 같은데, 와, 너무 필요 이상으로 전달하네요.
자, 냄새가 나나 안 나나.
오케이, 서로 와드 박은 거 체크했고요.
자, 이거 고난이도 와드 받기?
이거 되나요?
이거 고난이도 와드.
무조건 삑사리 각이죠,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도전하는 게 좋지 않아요. 근데, <clears throat> 돌아가네요?
그럼 리시가?
뭐죠, 와드를 받고 돌아가기?
<laughs>
이러면은, 역버프를 시작했는데도 bottom을 동시에 도착하는 마법. 네, 좋아요.
이러면, 왠지 알아요?
뭐죠? 연기하는 건가요?
블루 시작인 척 한 거예요, 지금.
Mana도 안 쓰고 블루시장인 척하기 이거 낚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아, 네. 그러니까 마나 안 쓴 게 쟤네는 연기다. 블루 시작했는데 이 blue mana를 안 썼다.
오, 연기, 연기.
연기, 이건 연기의 연기다.
와. 이것이 연기의 연기다. 와, 좋아요, 지금.
네. 오, 부메랑?
오, 11호 부메랑.
부메랑? 뭐야, 이거 11호. 피자 배달부 금발미녀 좋아요.
와, 피자 배달 바로 가요. 다시 입 벌려, 입 벌려, 피자 들어간다.
자, 피자. <laughs> 아, 이거 아니, 이거.
피자 배달 다시 이거 이름 찍자마자 피자 배달 안 하나요? 피자 배달!
자자자, 평타 피자!
싹둑!
피자 왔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맛있게 먹었고요.
자, 앨리스, 앨리스.
와, 네, 이런 피자 보면은 바로 피자 받아야지. 네, 앨리스 이제.
자, 일단 2렙 동선, 2렙 갱.
아, 근데 이거 알고 있어요. 와드 박힌 거 서로 알았을 텐데 이거 점프 심한 거 서로 알았거든요?
자, 미드 은근, 자, 미드 은근슬쩍. 알긴 하는데 지금 미드 빨리 CS를, 경험치를 같이 먹기 위해서 왔는데. 아, 좋아요, 좋아요.
경찰 아, 근데 리산드라 오히려 지금 두려움에 떨고 있어요. 여기서 갱킹하는 줄 알고. 근데 이러면은 오히려 자기 레이스 지금 교환인데 지금 자기네 레이스는 살아있거든요?
그쵸, 그쵸, 이거.
골렘으로 가버리기.
그쵸, 이거. 네.
bottom까지 덤으로 사려버리는. 노틸러스 설마 골렘 체크하러 가나요?
뭐였죠? 이거 뭐죠?
와, 이 골렘을 체크하러 왔어.
자, 오, 골렘 뺏겼으면 차됐어, 이거.
와, 골렘! 뺏기는 척. 아, 작은 거 뺏겼어요.
나나나나나나나.
아.
괜찮아,
와, 이 bottom 듀오가, 와, 이 골렘 체크하기 쉽지가 않은데 골렘을 체크하네.
이거
센스 좋습니다.
와, 오! 오.
좋아요. 이제 이래서 자르반은 골렘을 깔끔하게 먹고,
이거라면 자르반은 되게 좋죠. 이러면 기분 좋게.
네, 두꺼비 먹고.
그래서 문도가 잘 챙겨주고 있어. 피관리도 잘하고.
네, 또는 어차피 CS 초반에는 못 챙겨도 나중에는 또 듀라는 나물이 일라오이 했던 것처럼 또 CS 먹다 보면은 진짜 잘 커지거든요.
그쵸, 그쵸.
또 사이드 운영에 또 대가.
네, 근데 이거 다이브? 네, 그쵸.
다이브 당하면은 이거 마음 좀 많이 아프죠? 어? 잠깐만. 아, 도망가네요, 도망가네요.
그래도 이 고난이도기 때문에 히트도 맞춰야 되고
와, 이거는 네. 네네. 이건 좀 무난이죠. 이게 타워 데미지가 최근에 세졌기 때문에 이건 좀 많이 고난이죠.
상당히 세기 때문에
스킬 하나만 피해도 살았어요, 방금.
좋아요. 라인 정지해 놓기, 걸치기. 자, 앨리스 무난하게 집 갔다 왔고요. 아, 이게 카정을 가장,
네, 레이스를 뜯겨서 카정을 당했죠, 이거는.
근데 이거 앨리스가 지금 이게 예상으로 맞춰야 돼. 와, 와드 뭐죠 이거? 도미노 와드?
핑크와드 꿀이고요. 와, 근데 자르바드를 너무 잘 박아놔서 앨리스가 웬만하면 지금 예상으로는 여기 레이스 헛방 치고 골렘으로 가서 골렘도 헛방 치고
와, 근데 안 돼요. 골렘 가면 안 돼요. 골렘 가면 안 돼요. 바로 그냥.
왠지 골렘, 아, 바로 개복치로 가나요? 아, 골렘으로 가죠. 역시 자기는 보는 것만 믿어요.
자, 여기서 점프 타면 안 돼요.
자기 미니맵에는 지금 골렘이 떠있어요.
이거 점프.
점프! <laughs> 그러니까 여기 선수들은 보는 것만 믿어요.
<laughs>
미니맵에 골렘이 떠있으니까 간 거거든요.
주황핑이 더 있긴 해요.
<laughs>
아.
네, 없는 거 눈으로 체크했어요. 자르반이 왔다 간 거 이제 압니다.
자, 지금 상당히 기분 나쁠 텐데. 레벨은 똑같지만 뭔가 내가 지금 길을 잃었다.
<laughs> 아, 이거 너무 다 보여요.
따다따 따다따 어딜 가야 하나.
지금 몰라요. 근데 다 보이는데 이거를
이거 top 갱되면 개이득이에요 이거.
육도라인 갱을 가나요 이거?
문도 갱이 되면
아, 이거는 풀빼기 갱, 풀빼기 갱.
이거 와!
잠만, 이거 터치했으면 아! 이게 죽었어요.
이야! 이거는 자르반이 우르곳을 죽인 거예요.
와, 자르반이 오히려 적정글에 와드를 3개 다 박아가지고 죽였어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카정도 하고 와들 다 바뀌다 앨리스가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왔는데.
네. 아, 역시 와드가 본 것이지 내가 본 것이 아니다.
그렇죠. 보이는 것만 믿어요 여기는.
네. 네, 여기 자기 눈에 보여야 믿습니다.
그렇죠. 오히려 박으면 손해예요. 그러니까 피드백을 잘못했어요 저쪽은.
네, 아, 잘못했어요.
그냥 이 밑에 부시에 와드 박는 게 나아요.
네, 아, 그러니까 적정글에 박을 게 아니라 그냥 삼거리나 저기에 박았어야 되는데 굉장히 큰 실수.
<laughs> 그쵸. 잠깐만, 오리아나.
자르반이 4렙으로, 오리아나 6렙이거든요. 금방진.
그렇죠.
네, 살아가고요.
이런 개망진. 네. 자, 문도 뭐죠?
아, 네, bottom 라인, 다음 라인에 밀고 가야 돼요.
미드 3인계? 미드 3인계 리산드라한테 이게 가능한가요?
리산드라 이 빠졌어요! 리산드라 이 빠지고 모르가나까지 먼저 올라오는!
자, 문도!
미친 개개! 엘리스 있어요!
문도!
아, 까비.
와, 이거 플래시 거치!
와! 와, 맞았어요!
와! 이거 뭐죠, 이거?
이거 큰 싸움으로 될 것 같아, 큰 싸움이죠?
이가 돌았어, 이가 돌았어, 이가. 와!
와.
문도!
와, 엘리스 완전 큰 싸움을 해서, 문도 텔도 있거든요?
와!
문도 집 갔다가 텔 타서, 와, 문도 신나게, 네.
자, 문도, 그 우쿨렐레 치면서 바로 텔 타나요?
네, 우크렐라. 역시 우크렐라 하면 와치죠?
그렇죠.
네, 탑티포.
제가 아침에 우쿨렐레로 다 끼워줬죠, 플레이랑. 좋아요.
좋아요. 아, bottom 라인은 좀 손해보긴 했는데, 괜찮아요, 그래도. 이런 먼저 도는 플레이 아주 좋아요.
그렇죠. 자.
와, 이거, <clears throat> 이런 하드한 조합으로 또 승리 따내면은 다음 판도 이기는 확률 높아지거든요.
맞아요. 이거 근데 너무 이거 1경기라 사뭇 문도 벌써 450골드의 현상금.
네. 문도 라인 홀딩!
이야!
와, 상대한테 미친 갱킹 압박까지.
하지만 밤이 불시? 이거 홀딩은 살살, 살살 녹이네요, 옆에서.
와, 좋아요. 네. <laughs> 자, 이러면은 엘리스, 아까 전판이랑 다르게 오히려 엘리스 쪽에서 이 퍼플 쪽에서 또 이렇게 이득을 봐버리는.
자.
아, bottom 사리고 있죠.
그렇죠. 이 문도 지금 거의 하와이안 그건데, 저도 하와이안 티셔츠 입고 왔어요.
<laughs> 네.
우쿨렐레만 잘 맞추면 돼요.
우크렐라 맞으면 죽어요.
우쿨렐레 한 대 한 대가 지금 굉장히 세요, 지금.
네, 우크렐라 무한 소환, 거의 무한 동력급이에요, 저거 그냥. 없어지면 계속 소환.
그렇죠. 이게,
그냥 부자죠, 그냥. 네.
네.
이거 자르반 아래쪽으로 오면서 이 아래시야 뚫어주는, 이 갱킹 나갈까봐 이거 봐주는 거죠?
그렇죠. 아, 이게 근데 불룡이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이번 레드까지만 먹고.
bottom 이 푸시를 잡아주고, 땅굴로 들어가는데 이거 되나요? 이거 혹시 라인 뺏어 먹고 6렙 찍나요?
아니죠. 이거는, 보였어요! 자르반 보였어요, 방금.
아니, 관전 버그인 것 같아요. 관전 버그죠, 관전 버그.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자르반이 내 생각에 은근슬쩍 약간 6렙 동선을 짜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약간 갱킹을 하려는 척 하면서 팀원의 CS를 뺏어 먹는.
아니, 6렙, 그쵸.
맞추면 손해예요! 맞추면 죽었어요! 오히려 못 맞춘 거!
그러죠. 안 돼, 안 돼.
아, 이거 몰라요!
오!
아, 좋아요!
와! 감이 좋아요! 감이 좋아!
아, 감이 좋아요. 와, 이게 진짜 두 명이 보여서 부시에 박을 필요가 없었는데.
그래도 자르반, 자르반 6렙 찍나요? 자르반 6렙 실금이긴 해요, 이제.
자르반 6렙!
아! 이제.
아, 실패했어요.
조금만 더 앞에서 집을 갔으면 이게 경제까지 받았거든요, 이거?
6렙까지. 네. 아, 이게 오히려 자르반 여기 보여버려서 이거 모르가나 슈퍼 플레이 덕분에 덕분까지 다음 정글.
와. 자, 무조건 자르반은 이 밑에서 EQ를 블루로 날릴 것이에요.
네. 근데 이거 두꺼비는 조금 무리일 수도 있죠. 근데 오리아나가 선push를 하고 있어서, 와.
아니다. 아, 근데 솔방울탄도 있고 줄타기가 있기 때문에.
조닥 M O, 와, 오기 전에 뺏어 먹었어요. 몰라요. 아, 블루 왜 없지? 그러면서 6렙 찍을 수가 없거든요. 아, 자르반이 서로 못 봤나요?
자, 일단은 잠깐만요.
서로 봤어요. 오케이, 핑크 지우고.
서로 봤어요. 자, 뭔지 알 것 같거든요. 그렇죠?
와, 근데 미드에서, 와, 와리피 담비의 미친 압박.
우와. 오!
와!
와, 오!
저기! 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요.
오, 뭐야? 블루 먹으러 왔어? 없어? 오케이.
없어.
돌아갈게.
어.
오케이.
와, 근데 이거, 네.
자, 와리핀 담비.
<laughs> 와, 미드가 아빠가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냥.
네.
담비스. 이러면서 이제 적정, 같은 정글 집 가주니까 이거 살짝 뒤에서 파밍해주고.
저 mid 지금 CS 12개, top도 CS 15개, 우크렐레.
좋아요. 11은 모르가나도 굉장히 자기 맡은 이런 분부를 잘하고 있어요. 선푸시 계속 잡아주고.
자,
근데 아파요, 저거.
굉장히 아파요, 지금.
Top도 파밍 너무 잘하고 있고, 이대로 흘러가진 않을 거예요, 근데.
근데 이게 불룡이 굉장히 중요한데, 불룡의 핑크 너무 좋고요.
아, 근데 오리아나 지금 마나 마음 너무 아파요.
mana가 위험해, 엘리스한테.
지금 말은 안 하고 있지만 지금 눈치 지금 세게 줬거든요, 지금.
<laughs> 그쵸.
아래쪽 무빙 계속해요. 네.
자, 앨리스 칼레브리까지 먹고 가나요?
앨리스 와줘야 되고, 아, 앨리스 칼라브리도 먹고 오나요, 이거?
바로 가나요? <laughs> 바로 갑니다.
아, 칼라브리 패스해야죠, 패스. 그렇죠, 그렇죠. 이거 콜 나왔어요, 이거.
그렇죠.
네, 이거 블루 달라는 거 이거 압박 세게 들어왔어요.
자, 근데 이거, 아, 레드가 없긴 한데 이게 또 앨리스 새끼거미가 또 이거 일을, 저리 가라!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리 가라 신호 보냈어, 정글이 일단은.
네, 좋아요, 좋아요. 아, 압박 세게 들어와서 이거 레이스 생략하고 왔어요.
자, 새끼거미가 힘내야 돼요. 네.
네. 좋아요. 이거는 뺏어 먹으면 이거는 사고 났죠.
좋아요.
이거 현실 개댐프도 떴습니다, 이거. 네.
<laughs> 그렇죠. 일단 서울, 네.
아, 두꺼비까지. 동선 깔끔해요.
<laughs>
자, 앨리스 근데 이거 무리한 bottom ganking은!
자, 가나요?
와, 자르반 느낌이 좋아요. 자르반 왜, 자르반 넘어가면 죽어요.
야, 내려가면 이거 바로 뽀뽀해요. 내려가면 바로 뽀뽀해요. 뽀뽀하는 거예요.
먼저 가면, 뭐야, 우리 보라, 먼저 걸었어요! 보라 맞춰야 돼!
아, 안 돼! 아, 이게, 하지마!
아니, 아니, 앨리스 빼야 돼!
아, 아니돼요.
앨리스 빼야 돼요! 앨리스 빼야 돼! 안 돼!
아!
사망. 아, 이게 자르반이 너무 없는 줄 알고 너무 배제하고 했어요.
아. 이게 오히려 앨리스가 먼저 내려갔다면, 오히려,
네. 아, 너무 배제하고 이 서포터를 먼저 보낸 거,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top에서 그래도 끝장을 내고 있긴 해요.
Top에서 오히려 문도가 압박하고 있죠, 이거.
근데 이거. 그렇죠.
타워 돈도 뜯어가요, 저러다가.
아,
지금 우르고 지금 텔포로 못 바꾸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아, 근데 이게 불룡이 너무 아쉽네. 이게 bottom 역갱 맞으면은.
아, 여기서 실수하면서 오히려 이득 받던 게 다 날라갔죠, 여기서.
아, 이게 노틸러스가 먼저 걸어왔다면 오히려 좋았거든요. 막 받아치면서.
아, 아쉽네요. 근데 이거 진짜 카이사 엔딩만큼 이거 문도 엔딩각도 나오거든요? 문도 이거 너무 잘 크고 있죠?
네.
특히 진짜 미포가 저런 캐릭 진짜 못 잡거든요? 이거 끝까지 말해요.
잠깐만, 미드.
미포!
아, 이게, 아, 와!
아, 와, 너무 세요.
Damage! This is damage.
와, this is damage.
와.
와, 그림판 유나 땅 반응 못하고 바로 사망디.
이 유나다 바로 그림 반행.
네. <laughs>
<laughs>
아, mid 타워도는 못 깨먹고요. 이 bottom은 계속 W랑 이 W 계속 그 스킬을 이용해서 계속 선push를 잡아줘야 돼요. 아니면은 불리해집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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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개!
엘리스가 이거 먹는 거 자르반이 먹었어요, 먹었어요.
와우.
아, 여기서 와, mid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요.
와우. 잠깐만, 이게 문도, 아, 문도가 너무 세요, 이제?
Mid.
우쿨렐레가 작살 나요.
안 돼요. 우르고 이거 문도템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거 자르반 오면 둘 다 죽어요.
그렇죠, 이거, 아, 못 죽여요, 궁 있을 때는.
문도 안 무빙. 와.
야, 문도 선택 신의 한 수! <laughs> 좋아요.
와, 근데 오리아나 CS가 와, 이거 뭐 대단합니다. 이거 실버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CS를 너무 잘 챙겼죠?
좋아요. 그쵸? 분당 CS.
독보적으로 그냥 이거 곧 이거 분당 CS 먹어요 이러면.
그쵸, 뭐. 자, 앨리스.
Bottom 너무 아파요.
피자 좋고요. Top 갱각보네요.
네, 입 벌려라 피자 들어간다.
아.
Top은 이제 타이밍 해킹하는데 솔직히 top은 알아서 이겨서 안 가도 되죠. 이게 시야만 지어줘도 미친 아빠.
제 생각 이게 전령 타이밍을, 예, 시야를 잡고 전령 타이밍 잡나요?
아, 이게 오히려 bottom에서 한번 손해를 봤기 때문에 이제 bottom으로 다시는 안 가겠다.
이제는, <laughs> 그쵸. 손절이, 몸이 손절하죠, 일단은.
<laughs> 네.
네.
네, bottom은 이제 bottom 가면 어때? Bottom은 같이 죽을 것 같기 때문에 bottom은 절대 안 가겠다는 말.
그쵸. 그리고 이게 노란 점이 뜨기 때문에 상대 블루가 곧 뜬다.
아주 좋아요.
그렇죠.
아, 역시 보는 것만 믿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상대 블루는 약간 좀 합리적 블루기 때문에 오리가 안 오겠죠.
네. 먹어요. 네, 좋고요. 아, 이 카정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자기가, 네.
최대한 아래쪽에서 싸우는 거 피해줘야 돼요. 이 미포 쪽이 지금 너무 세기 때문에.
자, 전령 타이밍. 자,
전령을 치나요? 이거 설마? Top 이거 dive, top dive가?
다이브를 하나요? 되죠? 각 나오죠? 나오네요.
이거 봤나요? Top dive가? 아, 네, 알아요. 지금 와드 바뀐 거 모르나요? 아, 모르죠, 이거? 근데 자르반 너무 멀어요.
자, 텔 없어요. 저쪽 리산드라 텔 없어요.
이거 지금 포위해줘도 되는데, 포위 뒤로 가요, 뒤로! 너 이미 죽어있다.
자,
아직 깨어나지 못했을 뿐. 고치!
근데 알고 있는데 왜 안 빼는 거죠, 이거?
사망이! 와.
와드를 박아놨는데 왜 안 빼죠?
아, 그냥, 네, 뭐, 와드로 봤는데 왜 안 뺀지 이제 날 쏘고 가라, 급. 날 쏘고, 타워까지.
날 쏘고 가라. 아, 하지만 역시 킹각슨의 베브칙스.
킹강탄의 법칙 bottom까지! 도망갈 생각 못 하나요?
아, 잠깐만요.
도망갈 생각 했어요.
빨리 와.
아, 근데 이거 플래시 있어도 죽죠, 이거는 궁극기. 아, 킹각산의 법칙!
와, 이거 이러면 그래도 포브를 먹긴 했는데, 아, 그래, 문도가 크면 몰라요, 이게.
역시.
어차피 11가,
네, 그래도 문도 하나 믿고 가야죠.
자, 문도 지금 컨디션 매우 좋아요.
네, 아까랑 다르게, 아까랑 사이온이랑 다른 느낌이거든요.
전령까지.
이거 사이온이 아까도 끝까지 살아남았더니 문도는 끝까지 살아남아서 그냥 도끼로 두드려 패요.
그렇죠. 그리고 문도가 피지컬이 필요가 없어요, 일단은. 그냥 에베베베베베 비비기만 해도 이 딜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 문도는 그냥 데미지 자체가 세기 때문에 리필이 가능한 친구입니다.
그렇죠.
HP 리필까지 가능한.
그렇죠, 그렇죠.
11은 어쨌든 그냥 라인 클리어하고 타워 치는 용도니까
타워도 빨리 나왔고 전령까지.
그냥 뭐 챔피언으로 안 봐도 돼요. 공성기라고 그냥 보셔도 됩니다.
단원양 CS 140개, 분당 CS 거의.
와, 근데 mid CS 이거 미쳤어요.
지금
자기도 믿기지 않고 있을 거예요. 지금 이 CS가. 와, CS 잘 먹어요.
지금 깜짝 놀랐을 거예요.
140개. 자기 지금 탭 한 번도 안 눌러봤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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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미드 킥가,
보자. 와, 예상했나요?
이거 약간 예측풀, 뭐 그런 건가요?
이거,
와, 예상을 했는데, 네.
내 생각에 그걸 하고 싶었던 거야. 자기한테 공을 쓰면서 플래시로 그건데, 뭔가,
아, 그거였나요? 아. 근데 저런 거 나쁘지 않아요. 저런 게 나중에 완벽한 플레이로 이어지기 때문에 저런 실수도 괜찮습니다.
그렇죠.
이거 둘이 만나죠?
자, 여기서, 뭐야, 깜놀, 서로 깜놀, 오, 블랙 쉴드?
근데 먼저 만나면 4파 필승? 저런 건가요? 아, 힐도 있어요. 근데 뭐라? 조작까지!
우와! 기타를, 우쿨렐레, 우쿨렐레맨!
이거 되나요, 근데 이거?
자, 기타 한번 쳐주고요. 오케이.
아, 문도 기분 너무 나빠요. 근데 문도 라인에 밀어주고 와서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문도! 자, 이거 기타 치러 온 거예요.
문도.
승전보 올렸다고.
<laughs> 아, 팀원들한테 버프 줬어요.
<laughs> 네. 그래, 화났나요? 저 부수긴 했어요.
<clears throat> 네, 기타 버프 좋아요.
네.
<laughs> 미드에서 계속 선push를 해주는 게 이게 팀에 아주 큰 도움이 되죠, 지금.
좋아요, 좋아요.
언제든지 먼저 가겠다는 이런 마인드거든요. 미포가 이번에 미드를 왔어요. top을 안 가고.
아, 11호가 이러면 한 번에 풀렸죠, 지금. CS 쫙 먹으면서.
아, 11을 이러면 혼자 개꿀 파밍. 지금 서포터도 없이 너무 좋아요, 지금. 서포터 없는 파밍 개꿀.
너무 좋아요, 지금. 킬 포인트까지 올리고.
아, 근데 불룡은 모르고 있나요, 혹시?
자. 레드.
불룡 싸움?
이거 불용사 무조건 좋아요, 11호만 오면. 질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 이거, 문도가 이 타이밍 때 괜찮긴 한데, 아, 11, 10이죠?
오히려. 아, 근데 이게 블루 먹을 때가 아닌데.
문도 먼저 넘어가나요?
자, 모르가나 집 가나요?
아, 죽겠다는 마인드인가요? 아, 죽겠다는 마인드인데. 문도 공격해야죠? 문도 먼저.
문도. 잠깐만요. 점프!
살아.
살아가면 돼요. 아, 근데 이게 왜 우리 용싸움이 너무
아, 이러면은 오히려 topline도 제대로 안 밀고, 이게 되게 애매해졌죠.
잠깐, top wave가 박히면 모르는데, 전령?
아. 근데 뭐야, 갑자기 전령 소환? 공성미니언 소환?
자, top 뭐, 아니, 그쪽 top에 신경 못 쓰게 해라. 지금 너네 보다 해야 된다.
Top에, <laughs> 좋아요.
자, 시선 분산, 시선 분산.
시선 분산. 네.
이래도, 리산드라 가나요?
bottom 전령 소환.
아하.
큰 미니언 한 마리 왔어요.
자.
오르고 파밍할 거 하나 더 생겼죠, 지금?
자, 오르고.
미드 이대로 밀려요, 이러면 미드.
자, 오르고 대열두 중. 이게 뭐지? 약간 좀 의심하면서 먹고 있긴 해요.
왜 뒤통수는 안 치죠, 근데?
잠깐만요.
아, 지금 드디어 하나 쳤어요. 와, 미니언 한 마리 개꿀. CS 하나 더 추가요.
이거 너무 전령이라 용 타이밍일 때 너무 좀 생각을 안 했어요.
네, 용타이밍 너무 신경 못 썼죠.
아하, 이러면
아, 이제 오리아나가 topline을 빨리 따라가줘야죠. 오리아나가 topline 따라가고 top push 잡아주면서 계속 11회가 미드에서 선push 할 수 있도록 모르가나랑 팀원들이 도와줘야 돼요.
그쵸. 이게 그리고 문도가 W를 켜야지 스턴이 빨리 풀리거든요. 그걸 좀 잘 써야죠, 문도도.
네, 근데 아마 모를 거예요.
아, 예.
아마 강해지는 것만 알고 있을 텐데, 네.
<laughs> 아, 이거 피가 단다만 알고,
몸에 돈다 정도? 아, 아니면 자기 피가 달아서 끌 수도 있죠. 네.
그쵸.
자, 이거 엘리스가 근데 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세요. 지금 만나면 그냥 반갑다고 바로 사망.
아, 바로 만나면 방금 바로 사망이긴 해요.
네, 만나면 그냥 바로 사망이기 때문에 엘리스가 이거 좀 약간 팀 분위기를 이렇게, 네, 이거 가져와야죠.
그렇죠. 그래도 네. 자자자자.
엘리스 없으면 조심해야 돼요.
그래도 자르반이 주문 포식자를 안 가긴 해서 4AP이긴 한데 그건 나쁘지 않아요. 주문 포식자를 갔으면 자르반도 충분히
약간 엘리스가 다른 팀원들 지금 모르가나 같은 핑크 같은 거를 좀 약간 주도적으로 해가지고 여기 밖에 만들고 여기서 시야 싸움 해야 돼요.
잘라 먹어야 돼요. 그렇죠. 잘라 먹어야죠 지금.
그렇죠. 약간 같이 가줘야죠.
네.
그렇죠. 모르가나도 좀 자신감 있게 같이 뛰어나와야 돼요.
자, 여기서 시야 먹으러 올 거거든요.
근데 오리아나가 지금 top에 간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좀 조심해야 돼요.
쟤네들도. 자, 여기서 자르반을 노려야 돼.
와드로 보고 있어요.
너무 깊게 하면 안 돼요.
어! 도망가야 돼요!
오히려 보여주나요?
아!
안 돼요.
도망가야 돼요. 세 사람 살아야 돼.
자, 오리,
세 사람 살아야 돼. 와리핀 일단 플래시 있거든요. 아, 플래시
야, 안 돼요. 이거 엘리스 죽으면. 자, 안 돼요. 엘리스 죽으면. 아.
아, 이게 지금 오리아나가 top 간 거를 신경 써주고 미드에서 했어야 됐는데 오히려 시도를 하면서 자르반.
자, 자르반 거침없긴 해요.
근데 오리아나 세요? 오리아나 센데 약하네?
아, 뭐야, 렉 걸렸어요.
아, 잠깐만,
자, 잠깐만, 저 렉 걸렸거든요.
아, 이게.
아, 일단 다 죽긴 했어요.
네, 일단 다 죽었어요. 와리핀 한타 패배.
아, 이게 왜 갑자기 운영이 안 되죠, 이거?
아, 이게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좀 약간 그게 안 되고 있죠, 지금. 아, 조심해!
야, 샤르몬인가요?
아까워요! 조심했어요!
저 시계 빼긴 했어요.
<laughs> 조심했어요. Bottom! Bottom 문도! 때린다!
자, 문도가 이말 자, 미드는 나왔고요.
미드 2차 타워 밀리면 안 되죠, 이거? 아, 밀리나요, 그대로? 아, 2차 타워 밀리네요.
아, 문도가 이거 솔킬각을 한번, 아, 궁이 없군요.
아, 문도가 잘 커도 이 처형인의 대검 앞에서 무릎 꿇어라.
아, 처형이네. 와, 처형이네, 대거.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아, 그래도 봇 한번 각을, 아, 킨드가 있죠.
오른쪽은 시간이 좀 필요해요. 약간 시비르나 오리아나 약간 이런 좀 스탠딩 딜 챔피언이기 때문에 템이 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쵸. 자, 엘리스 이거 큰 각 보나요? 리산드라를 원콤을, 아, 궁이,
엘리스 위치는 좋은데, 뭐야, 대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 먹고 싶어서 갔네요?
아니에요. 위험해요. 이러면 W가,
이거 대기했으면 왠지 솔로 큐가 났을 것 같은데 너무 아쉬워요!
아, 잠깐만. 그래.
아, 이거, 야, 이거 안 하나?
아, 리산드리아가 궁이 있기 때문에.
어? 아, 리산드라라서 시도를 안 하네요.
자,
자, 미드 선push 하려다가 자르반만 좀 조심하면서 해야죠. 이게 용타임이어서, 아, 우르곳이 top으로 가는 판단. 와, 좋네요.
자, 이번 용 바람용. 계속 저렇게 불용으로 보이긴 하는데, 자자.
근데 하필, 네, 처음으로 이 용싸움을 하려고 왔더니 바람용이에요.
자자자자, 리산드라!
Bottom! 아, 뭐야, 예측!
못 갔어요!
와, 예측해서 왔네. 와, 그 와중에 엘리스가 예측하려고 하는 거. 와, 이런, 와, 판단 좋아요.
좋아요.
문도도 예측이라는 걸 하다니.
바로 못 가요. 어차피 못 가요.
근데 이런, 와, 근데 top 타워 하나랑 bottom 타워 교환하고 용까지 먹으면 나쁘지 않죠.
뒤로 뺐고요. 그쵸? 자, 용.
오리아나 미드까지 밀었으면 베스트인데 좀 아쉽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쵸. 오리아나가 집 가서 top을 막으러 가겠다. 문도는
Top 2차까지 오나요? 그냥, 오잉, 이러면은 조심해야죠, 오리아나.
연주 좋고요. 그 top, 오리아나가 뒤에가 와요. 뒤에가 와요. 오리아나.
문도 와야 돼, 문도 텔레포!
울트백 다 했어요, 오리아나. 아, 오케이, 진짜.
아, 이거까지 주면은 손해죠. 아, 미드 타워, 미드를 라인을 밀면 또 몰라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자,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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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 미드를.
이밤이 가는구나. Mid 3push?
아.
3push하고 타워는 칠 수 있나요? 아, 타워는 안 치. 타워 치러 가죠?
자, 타워 깨면 나쁘지 않아요. 미드 타워를 깨면.
근데 이거, 와, 주거니 받거니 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거 밀면 이득이죠?
와드 좋아요, 와드 좋아요. 미드 왼쪽 와드 좋아요.
근데 bottom에 우르곳이랑 리산드라 같이 CS 경쟁하고요. 아, teleport! Teleport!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eleport 됐어! 뭐야. 아, 이대로 죽나요?
앨리스가 망했어요, 이거.
오리아나 공! 아, 네, 여진이어서 잘 안 들어왔고, 아, 문도 빼야죠, 문도 빼야죠! 오리아나 플!
짝꿍 맞으면 안 돼요.
문도! 아, 문도 아직은 약해요! 문도 도망가야 사망띠.
아, 문도는 아직, 자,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저기 왼쪽으로 빠지다 보니까, 포지션 너무 안 좋죠?
아, 근데 이거 바론까지 나가면은 좀 뒤집기가 힘들어지는데, 이거 바론 그대로 주나요? 아, 아직 모르나요? 아, 바론 주네요. 근데 바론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거든요. 미포춘이라서. 네, 주네요. 아, 역시
아, 바로 나가면 안 되는데.
조합이 너무 어려워서 역시 조금씩 실수가 좀 보이네요.
아니에요. 바로 나가도, 잠깐만요, 잠깐만요.
파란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굉장히 아쉬워하네요. 뭐 편파해설인가요? <laughs> 아, 뭐야. 자리에 뜨셨는데 똥마 급똥이네?
아니, 이런.
뭐야?
아니, 경기를 뒤집기 위해서 뒤집개를 챙겨올려 했는데 뒤집개도 없어요.
아, 뭐
이거 잣됐어요, 그냥.
<laughs>
게임 그냥 잣됐어요.
급똥인 줄 알았네.
아니에요.
아, 급똥인 줄 알았어요. 네.
네.
<clears throat>
아, 잣됐어요.
아, 드디어 11호가 2코가 떴는데, 아, 너무 늦었어요. 이 바론이 먹히기 전에 좀 더 안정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 게임을 치면 잣되긴 해요. 왜냐면 이긴 선수들은 이상호 골로 한 번, 우리 골로 한 번, 이렇게 약간 승리를 너무 즐길 거기 때문에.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오리아나 위치 잡고요.
에!
오리아나 위치 잡고요. 엘리스가 주면 안 돼요.
안 돼!
아, 자르반이 너무.
페페라! 아, 너무 약해! 도망가야 돼요! 와리피 다음에!
우리,
두두두두두두두두! 문도만 안 죽어요, 문도! 사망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문도 도망가! 문도! 혼자 남았구나.
아, 무조! 역시 때려야 돼, 때려, 때려, 부셔, 부셔, 사망.
아, 괜찮아. 3경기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3경기 잘하면 돼요.
아, 괜찮아요. 아직 선수들 끝나지 않았어요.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네, 승자.
유즈, 그쵸. 최근 전적이에요. 무조건 놀리기 위해서는.
네, 맞아요. 그 출연해가도 마지막 판에 점수가 제일 많이 걸려있거든요. 이번 마지막 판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렇죠. 막판 뒤집기 3점짜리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3점짜리 경기예요. 막판 뒤집기.
네. 괜찮아요. 피자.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음 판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오케이. 자, 어차피 막판만 이기면 돼요.
아, 넥서스 부서지면서 그대로 개근합니다.
자, 여기서 지게.